주말에 본가 갔다가 매화꽃이 많이 폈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분 꺾고 왔습니다. 뭐 어디 길거리에 있는 매화꽃이 아니고 저희 집에 있는 매화나무, 매화꽃이 벚꽃이랑 굉장히 비슷하죠. 이제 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봄철에 맞는 주제, 물주머니 사용법 오늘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바깥생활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거는 어, 겨울 다 지나서 왜 이거를 알려드리는가 의아해 하실 분도 계실 테지만, 요게 뭐 지금 이 날씨에는 핫팩 사기는 조금 그렇고, 핫팩을 많이 사놓기는 이제 봄이니까, 그래도 밤에 나가면 캠핑 나가면 춥단 말이에요. 해 떨어지고. 그래서 이맘때 핫팩 대신 사용할 수 있는 물주머니를 알려드리려고 제가 켰습니다. 물주머니 안에는 뜨신 물이 들어가야 되니까 물부터 데우겠습니다. 이 물보다는 한참 더 많이 들어가요. 여기 큰 주전자를 놓고 하기는 모양새가 그래서 작은 걸로 하겠습니다. 물 끓이도록 할게요.
Beat and all talk. It tells you a story and makes you want to dance. Steve Fox examines an overnight phenomenon, rapping to the beat.
음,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요렇게 두 개를 쓰고 있습니다. 물주머니 두 개. 제품 이름은 포시입니다. 파시, 파시, 포시, 파시, 푸시. 일어났다. 잠깐만요. 깬 줄 알았는데 다시 잠이 들었네요. 어디까지 했지? 제가 쓰고 있는 거는 fashy, 한국말로 파시, 영어 발음으로 fashy, 파시, 아무, 아무튼 fashy 물주머니인데, 저는 이거를 캠핑 다니면서 사용하진 않았어요. 예전에 와이프가 이제 첫째 임신하고 나서 전자파가 애기한테 안 좋다고 해가지고 전기장판을 안 켜려고 요거를 샀었어요. 요거는 지금 사용한 지가 오, 육 년 된 거, 육 년 정도 된 것 같아. 요건 지금 육 년 정도 된 제품이고요. 이거는 제가 캠핑 다니면서 요거 하나로는 부족해서 요거를 하나 추가로 구매한 겁니다. 기본 구성은 이렇게 껍질이 있고, 껍질을 여시면 거의 안 뺐어요. 이거를 껍질에서 빼보시면 이렇게 격자 무늬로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만 또 따로 판매를 하는데, 이거만 사시면 이게 뜨거운 물이 들어가면 이게 많이 뜨거워요. 겉에가 겉에가 많이 뜨겁기 때문에 이거 커버는 필수로 구매하셔야 화상의 위험이 적습니다. 그리고 스펙상으로 뜨거운 물이 들어가 있을 때 실온에서는 세 시간 정도, 실온에서는 세 시간 정도 지속되고요. 그리고 이불이나 침낭 안에 들어갔을 때는 여섯 시간 정도, 여섯 시간 정도 지속되니까 그거 알고 계시고요. 뭐 따로 설명드릴 게 없어요. 뜨거운 물 넣어서 침낭 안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근데 이게 핫팩보다 좋은 게, 핫팩은 뭐라 해야 되노? 화학적으로 반응해 놓으니까
Then we're gonna use reductive amination to yield methamphetamine, four pounds.
Science!
너무 열기가 확 뜨겁잖아요. 이 뭐 <laughs> 제 느낌적인 느낌일 수도 있겠지만 핫팩, 그렇죠. 핫팩보다는 이 온기가 조금 은은하다고 해야 되나? 확 뜨겁지도 않고 확 차갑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여기 뚜껑 있고 뚜껑 요렇게 요렇게 단순한 구성이에요. 어, 물 끓기 시작하네요. 넣으실 때는 이렇게 접어서, 주둥이가 작아서, 아이씨 왜 안 들어가노? 매번 옆에 딸내미 놔두고 촬영하기가 조금 그래가지고 오늘은 자고 있는 동안에 파딱 촬영하고, 아, 아무튼 자, 이제 물이 끓고 있거든요. 이게 사용법은 이렇게 물이 끓으면 김이 나죠. 물이 팔팔 끓는 물을 넣으시면 안 돼요. 여기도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 텐데 Do not use boiling water 여기 있죠. Do not use boiling water. 그러니까 뜨거운 물을 넣으시면 이, 이 본체, 이 물주머니 자체가 손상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뜨거운 물을 끓였다가 한 소끔 식혀주세요. 그런 다음에 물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여기 고리가 있거든요. 요 고리를 잡으시면 안 되고, 불안불안하죠. 딱 봐도 요 모가지, 모가지를 딱 목동, 목덜미를 딱 잡아가지고, 아무래도 뜨거운 물이 들어가니까 위험하잖아요. 물을 넣어 주시는데 물은 가득 채워주시면 안 되고, 설명서 상에는 삼분의 이 정도 채워서 쓰라고 하는데 저는 한 오분의 사 정도 넣어서 써요. 왜냐면 온기가 오래 가라고. 근데 오분의 사 정도 넣어도 문제는 없는 것 같았어요. 그럼 따뜻한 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약간만 김만 빼주시면 돼요. 너무 또 미지근한 거 넣으면 온기가 없으니까 한 요 정도. 그러니까 물이 퍽퍽퍽퍽퍽 끓을 때 그거를 바로 탁 넣으면 이게 뭐 손상이 되겠죠. 녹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조금 조금 한 삼, 사십 초 천천히 한 요 정도, 요 정도에서 물을 모가지를 잡고 천천히 넣어줍니다. 자, 요게 용량이 이 리터짜리고요. 요 주전자가 영 점 오백 밀리리터짜리니까 요 주전자로 네 번 정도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귀찮으니까 쓰실 때는 큰 걸로 쓰세요. 큰 거 한 방에. 미리 물도 떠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이거 물주머니 사용하는 거 주의사항이랑 뭐 그런 거 가르쳐 드릴 테니까 가득 채워 넣지는 않을게요. 요거까지만 딱 넣을게요. 어떤 느낌인가. 아까 제가 영 점 오 리터 물을 넣었죠. 물을 넣었는데, 물을 넣었는데 지금 이렇게 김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김이 올라오고 있는데 요거를 그냥 이런 상태에서 닫아버리면 이게 엄청 빵빵해져요. 느껴지시려나 모르겠나? 안에서 김이 계속 올라오니까 이게 빵빵해져서 이 물주머니 수명에 안 좋은 영향을 준답니다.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어요. 딱 봐도 뭐 이거 뭐 뱃속에 빵구 찬 것 마냥
그것도 좋고.
빵빵하죠. 누르면 터질 것 같아 진짜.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는 게 아니라 일단 열어주시고, 요거 좀 덜 끓었는데 요것도 같이 넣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요거는 일 리터가 찼겠죠? 구멍 여기 보신 다음에 이걸 꾹 눌러줘요. 안에 몸체를 꾹 눌러주면 안에 물이 올라오겠죠? 물이 찰박찰박. 김을 쭉 뺀 다음에 물이 찰박찰박 하면 요렇게 해서 김을 뺀 상태에서 잠궈줍니다. 그런 다음에 물이 샌, 잠궈주면 이게 뭐라 해야 되노? 진공 상태라고 해야 되나? 요 끝에 아까보다는 빵빵하진 않죠. 흐물흐물하죠. 이거 뭐 여름날, 그러니까 요래 되면 안전하게 쓰실 수 있어요. 그리고 꼭 이거 잠가 주신 다음에 뒤로 흔들어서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안에서 터지면, 제가 육 년 동안 한 번도 터진 적은 없어요. 이렇게 뒤로 확인하고 나니까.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슴이 차가우면 가슴에
이 뭔 개소리야!
이게 은은하게 따뜻해. 이거 확 뜨겁지는 않은데 커버가 있어 놓으니까 은은하게 합니다. 모닥불 앞에서 이거 무릎 위에 올려놓고 담요 하나 덮고 이러면 한참 불멍 즐기실 수 있어요. 그럼, 그럼 이거 이제 물 넣어서 사용하는 법은 다 됐고, 제가 이거, 이건 누빔 제품인데 면으로 된 누빔이고, 요거는 제가 따로 구매를 했는데 요거는 조금 제가 실수를 한 것 같아요. 구매할 때. 아무래도 요 천, 요 천이, 요 천 재질이 폴리에스터, 레이온, 스판, 폴리에스터, 레이온, 스판 재질로 되어 있고, 근데 요거는 제가 모양은 예뻐서 샀는데 소재도 안 적혀 있다. 이것도 딱 보시면 알겠지만 얇아요. 그래서 이게 빨리 식는 것 같은 느낌? 이게 요거는 이 면 자체가 따뜻한 느낌이니까 이렇게 조금만 해도 따뜻한 느낌인데, 요거는 뭐 수가 이렇게 예쁘게는 나와져 있는데 훈훈함이 요거보다는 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커버를 구매하실 때 제가 권장해 드리는 거는 요런 무늬가 예쁜, 아까 방금 잠깐 검색해 보니까 레이스 달려 있고 막 무늬가 화려한 게 많던데 그런 것보다는 심플한 거, 이렇게 누빔이 되어 있거나 뭐 극세사 된 거 많거든요. 보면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커버를 구매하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아무튼 지금 이 시점에 핫팩을 춥다고 핫팩 사가지고 가는 것보다, 핫팩은 어차피 그것도 유효기간이 있나? 핫팩보다는 요거 하나 사가지고 하면 밤에는 춥지 않게 잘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물주머니 설명 다 드렸고요. 도움이 됐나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거 충분히 만족해요. 작은 용량보다는 큰 용량이 따뜻함이 오래 갑니다. 그래서 저는 작은 용량보다는 큰 용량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애기들 뭐 이거 들고 막 뛰다니진 않으니까 애기들이 침낭 안에 들어가면 잘 때 넣어주는 용도니까 작은 것보다는 큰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상 여기까지 fashy 물주머니 사용법이랑 제가 쓰면서 느꼈던 점 알려드렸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